자, 오늘은 풀다운류 운동 중에 제가 이제 가장 선호하고 자주 하는 운동인 이제 V바 풀다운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요 풀다운 운동을 이제 제가 다른 풀다운류 계열보다 선호하는 이유는 뭐냐면, 보통 이제 어 저희가 정상적으로 앞으로 하는 lat pulldown하고 뭐 behind pulldown, 그리고 under grip으로 하는 풀다운 뭐 요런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운동들보다 이 상부의 다른 근육들, 뭐 흉근이라든지 어깨라든지 어, 이두근이라든지 이런 근육들이 상당히 덜 개입이 되고, 비교적 덜 개입이 되고, 그리고 광배근에만 집중할 수 있고 가동 범위가 훨씬 크기 때문에 요 이제 neutral grip, V바로 하는 neutral grip pulldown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발을 neutral grip으로 잡은 상태에서 상체를 살짝만 한 십 도 정도만 뉘어 주시고요. 상체는 고정시켜 주시고 이 상태에서 그냥 가슴 쪽으로, 가슴 상부 쪽으로 쭉 당겨 주시기만 하면 돼요. 팔꿈치는 너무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를 하시고 살짝만 벌려주시면 당겼다가, 이때 앞뒤로 상체가 왔다 갔다 하지 않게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상체를 고정시키고 그대로 가슴 쪽으로 당겼다 천천히 늘려주시면서 놓고, 팔꿈치로 광배근을 찍어 누른다는 느낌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십에서 십오 회 정도 반복을 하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 뉴트, neutral grip으로 하는 풀다운 같은 경우에는 다른 풀다운류보다 광배근이 더 많이 늘어나고 다른 근육들의 개입도가 적어지기 때문에 광배근만을 타깃, 타겟하는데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무리로 많이 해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등 운동을 하실 때 마무리로 요 V바 neutral grip으로 하는 풀다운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운동하러 가시죠.
Why would you fight for love when nobody cares? When everybody wants dirty affairs. And the world is not sincere for me. I pray it's getting hot, no friends around. Believe me when we lie, life is falling apart. Love is a shame, my darling. It's getting hot, no Around. Keep my dignity to keep me clean. Stop the devil watching over me. Let's penetrate the deep. It cut my skin, my belief. It's getting hard with no friends around. Believe me when we lie, life is falling apart.